신명기 9장 13절에서 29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았노라. 보라, 이는 목이 곧은 백성이니라. 나를 막지 말라. 내가 그들을 멸하여 그들의 이름을 천하에서 없애고 너를 그들보다 강대한 나라가 되게 하리라 하시기로 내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오는데 산에는 불이 붙었고 언약의 두 돌판은 내 두 손에 있었느니라. 내가 본즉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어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돌을 빨리 떠났기로 내가 그 두 돌판을 내 두 손으로 들어 던져 너희의 목전에서 깨뜨려노라. 그리고 내가 전과 같이 40주 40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려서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여 크게 죄를 지었음이라. 여호와께서 심히 분노하사 너희를 멸하라 하셨으므로 내가 두려워하였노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때에도 내 말을 들으셨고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진노하사 그를 멸하려 하셨으므로 내가 그때도 아론을 위하여 기도하고 너희의 죄 곧 너희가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찢고 티끌같이 가늘게 갈아 그 가루를 산에서 흘러내리는 시내에 뿌렸느니라. 너희가 다베라와 마사와 기브롯 핫다와에서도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가데스 바네아에서 떠나게 하실 때 이르시기를 너희는 올라가서 내가 너희에게 준 땅을 차지하라 하시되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믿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를 알던 날부터 너희가 항상 여호와를 거역하여 왔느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너희를 멸하겠다 하셨으므로 내가 여전히 40주 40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리고 여호와께 간구하여 이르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위엄으로 속량하시고 강한 손으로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을 멸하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생각하사 이 백성의 완악함과 악과 죄를 보지 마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내신 그 땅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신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드릴 만한 능력도 없고 그들을 미워하기도 하사 광야에서 죽이려고 인도하여 내셨다 할까 두려워하나이다. 그들은 주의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이로소이다 하였노라. 아멘. 오늘은 이 사람을 살리는 기도라고 제가 제목을 붙였는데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정말 많이 반역을 했습니다. 참 우리가 이해되지 못하는 것은 그들은 만나를 먹었고 불기둥 구름 기둥이 눈앞에 있는데도 하나님을 그렇게 불신할 수가 있을까?
정말 우리는 이 가시적인 어떤 이 그러한 어떤 현상들을 붙들지 않죠. 이제는 우리는 말씀을 붙들고 매일매일 이 주시는 이 만나와 같은 말씀, 그리고 또 매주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이 말씀 중심으로 가는데, 이스라엘 백성 때는 그때는 수준이 낮았기 때문에 그들에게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 가시적인 임재를 많이 보여주셨거든요. 그런데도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1년 뒤에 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1년 뒤에 변질된 게 아니라 한 달도 안 되어서 그렇게 그들이 하나님께서 이 시내산에서 임재하셔서 그 불 가운데서 임재하시고 연기 가운데 임재하셨을 때 그들이 그렇게 두려워하여 모세에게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게 하지 마시고 당신이 대신하여 말씀해 달라고 그렇게 얘기해 놓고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해놓고 이 모세가 두 돌판을 가지러 산에 올라갔을 때에 40 이 밤낮을 금식하고 이 돌판을 받았을 때에 그들은 모세가 더디 내려온다고 금송아지로 우상을 만들어 버리잖아요. 그리고 이 특별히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 때 이 주도했던 사람이 아론이었습니다. 이것도 참 이해가 안 되죠. 그래서 아론을 참 살려주신 하나님, 사실 아론이 사실 책임을 지고 죽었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아론을 여러 번 살려주세요. 그래서 이 아론이 이제 제사장이 되는데, 그래서 히브리서에 보면 이 제사장 시작이 아론인데 이 제사장 자체가 연약하거든요. 우리에게 제사를 지내는 제사장도 연약하고, 아론 보세요. 아론이 1대 제사장인데 얼마나 연약합니까? 그런 모세를 비방하다가 민수기에서 문둥병도 걸렸고, 또 이 앞에 이 그 금송아지 만드는데 이 백성들의 말에 현혹되고 백성들을 두려워하여 금송아지도 만들었죠. 그리고 이 또 아론은 사실 참 이 모세에게 적극적으로, 그러니까 이 아론의 두 아들은 또 이 다른 불을 들이다가 죽기도 하고, 그러니까 아론이 참 보면 연약함이 많고 부족함이 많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제사장직을 1대 제사장직 아닙니까? 대제사장직을 했지만 이 예배를 드린 집례하는 제사장이 연약하다는 걸 우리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예물도 1년밖에 안 되는, 1년만 효력이 있는 정말 이 부족한, 그래서 이 예수님이 대제사장이 되셔서 예수님은 완벽하게 죄가 없으신, 그러니까 제사를 집례하는 제사장이신 예수님이 죄가 없으시고, 또 제물이 되신 예수님은 제사장이면서도 제물이 되셨거든요. 이 제물도 흠이 없는 완전한 예배를 드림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그래서 이 아론이 모세가 더디 내려올 때 백성들을 이 뭡니까? 경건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오히려 금송아지를 만드는데 앞장서는 바람에 엄청나게 이런 이 그 어려운 일이 발생했다는 것이거든요. 그러면 우리 오늘 말씀 보시면 이 참 이 40주 40야를 돌판 곧 언약의 두 돌판을 주셨다 이렇게 돼 있는데, 그때 이들이 이제 부패했어요. 부패했는데 그때 여호수아는 뭐라고 했습니까? 여호수아는 굉장히 이들이 부패한 줄 모르고 그들이 예배드린 줄 알았는데 모세는 부패했다 이렇게 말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우상을 부어 만들었다. 그래서 이들은 목이 곧은 백성이고 그때 이제 많은 사람이 죽었고 그때 실제로 레위 지파들이 모세에게 많이 옴으로 말미암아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레위 지파가 믿음으로 완전히 서게 되었죠. 레위 지파 믿음 완전히 서게 되었고 그때 이후로 이제 야곱이 시몬과 레위를 저주했던 것이 그 사건 이후로 축복이 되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14절에 나를 막지 말라. 내가 그들을 멸하여 그들의 이름을 천하에서 없애하고 너를 그들보다 강대한 나라로 되게 하리라. 그래서 이 모세가 사실 그 우상, 이 금송아지 우상을 이 금으로 만든 걸 다 찧어가지고 어떻게 했습니까? 마시겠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진멸한다 했을 때 모세가 중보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이 백성을 인도하여 내가지고 이 광야에서 멸하면 마치 다른 민족들이 이 하나님이 이들이 믿는 하나님이 이 백성을 인도할 힘이 없다라고 할까 두렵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튼 이 모세가 이제 중보기도를 합니다. 모세는 여러 번 중보기도를 합니다. 그래서 이때 제일 강하게 중보기도했고 심지어 뭐라고 했냐면 나의 이름을 생명책에 지어주시는 한이 있더라도 이 백성을 좀 살려달라. 이렇게 굉장한 기도거든요. 이러한 중보기도가 사람을 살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은 또 어떻게 했습니까? 계속해서 22절에 다베라와 마사와 기브롯 핫다에서도 격노하겠죠. 그게 모세는 그때마다 엎드렸다는 거죠. 여러분 교회가 하나 세워져고 그리고 가정이 세워지는 데는 반드시 기도자가, 중보 기도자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가정에서 교회에서 기도하는 사람이 없으면 교회는 망하게 되고 가정은 망하게 돼 있고, 지금 존 낙스 보세요. 영국이, 프랑스는 피해 혁명을 일으켰지만 시민혁명을, 영국은 명예혁명을 일으켰잖아요. 그죠? 그리고 존 낙스의 기도에 있습니다. 청교도들이 영국에서 굉장히 강하게 역사했고, 그래서 명예혁명, 권리장전 이런 게 이제 역사적으로 나오잖아요. 존 낙스가 그랬습니다. 나에게 잉글랜드를 달라고, 정말 이 나라를 달라고, 이 나라에게 복음을 달라고 기도했을 때 영국이 이 초강국이 되잖아요. 그런데 결국은 이 존 낙스 하나를 못 이기는 거예요. 그죠? 피의 메리가. 그것처럼 여러분이 기도하지 않으면, 한국 교회가 기도하지 않으면 망하고요. 여러분이 기도하자면 가정은 망하고 우리 교회도 힘들어져요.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 꼭 기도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참 중보기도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의 중보자는 예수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의 중보기도라는 말을 예수님만이 중보자이기 때문에 중보기도라는 말을 조심스럽게 쓰지만, 그러나 우리가 이 다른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나 외에, 나라는 가장 중요한 존재라고 보는 나 외에 우리 가정, 우리 자녀, 우리 부모님, 우리 형제 자매, 우리 교회 지체들, 그리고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랬을 때 그 기도가 손해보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기도하잖아요. 그럼 그 기도가 다 이런 게 돌아와요. 그렇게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기도, 나를 위해서만 기도하지 마시고 남을 위해서 기도하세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국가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다 돌아올 줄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세가 정말 기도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 결국은 광야에서 정말 결국 살 수 있었고, 그리고 민족을 이룰 수 있었고, 결국 모세를 통하여 정말 그들이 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모세처럼 정말 가정을 위하여 교회, 국가를 위해서 기도하는 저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